안녕하세요, 유현입니다. 제가 저번에 달걀 까기를 찍을 때 구운 달걀이 나와서 어, 되게 잘 깠는데 이번에는 삶은 달걀이라서 잘 깔지 좀 궁금하네요. 그러면 지금 잘 까도록 노력해 볼 때는 여러분도 응원해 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좀 삶은 달걀을 좀 잘 껍질 별로 없이 좀 잘 깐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이게 상처가 많이 나서 다음에 도전할 때는 상처도 없고 매끄, 매끄럽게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지금 이 계란을 잘 까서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이따가 먹어보고 마, 맛있는지 한번 다음 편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